네, 오늘은 single command를 다시 깔아서 어 spawn names를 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set spawn이라고 치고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면 spawn을 치면 여기로 이동돼서 동굴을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. 음. 어, 죄송. 이거 모른 척 해주세요. 이거 모른 척 해주세요. 제가 깜빡하고 깜빡하고 그걸 틀어버렸네. 그거 그 슈퍼히어로 스크립트. 제가 이따 제가 이따가 리뷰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일단 리뷰는 할 거예요. 이따가 할 수 있어요. 이쪽으로 들어갈까? 이쪽 철, 철, 음, 이쪽이 좋을 것 같아. 여기 철이 아주 넘치는구만. 철이 아주 넘쳐. 오, 철. 내 철이 이 정도나 있었나? 이 철 구할 필요 없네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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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 많으니까 철 구할 필요 없고. 음, 저, 나무를 캐서 집부터 만들까? 그러면은, 여기 set spawn 한다고, 이게, 그, 그, 하는 거 아닐걸요? 제가 한번 자살해 볼게요. 과연 저기 spawn 될지? 아니죠. Set spawn 한다고 절대로 spawn 치면 되죠, 어차피. Spawn. Spawn 치면 되지, 내가. 제가 single command를 두 개를 깔아서 됐다. 이 정도면. 다음에 이거를 이 정도 만들고 됐다. 여기 스폰도 있지만 스폰 포인트도 있어서 좋아요. 어디다? 아, 저, 저, 저쪽에다 해야겠다. 아, 이게 풀이 왜 이렇게 많아? 이 잡초들. 이 잡초들 진짜 왜 이렇게 많은 거야, 잡초? 너무 잡초들. 음, 너무 잡초들. 야, 이거. Come on, baby. 맞다. 제가 깜빡하고 음식 추가 스크립트를 안 깔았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원래 이런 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진짜 깜빡했어요. 사람이 깜빡할 수도 있죠. 근데 여러분 다 이해하시죠? 깜빡할 수 있다는 사실. 사람이 어? 살다 보면 깜빡할 수 있죠. 이해해주세요, 여러분들. 어, 지우고. 자, 됐네. 됐네. 이 양 잡아서 양고기 얻어야지. 양, 양아, 나 양고기 얻을 거야. 빨리 오렴. 고기 빠져있니 빨리 나와. 난 동굴의 질색이란 말이야. 그렇지. 잘했어. 원더풀. 그레이트. 일로. 따사. 아, 안 나왔네. 아, 이런. 무릎. 양. Come on, baby. 호롭. 버섯. 안 때려. 오, 양고기 떴어. 나이스. 아, 양고기 몇 개니? 어, 양고기 두 개밖에 없네. 저번에 양고기 얻은 것 같은데. 기다린가? 아니면 스크립트 껐다 켜서 그런가? 맛있는 양고기, 맛있는 양고기. 아, 제가 실수 트름. 죄송. 이제 집을 지을까? 셋, 넷, 이 정도? 집 넓게 하면 좋을 거 없어요. 어. 집 넓게 해서 좋을 거 없어요. 그냥 내, 내 살 집, 그냥, 그냥, 응? 나만 딱 들어갈 집 지으면 되지. 집 넓게 지어서 좋을 거가 뭐 있어요? 다 생각해 보세요. 나 혼자 살면, 응? 근데 가족끼리 살면 그거는 넓게 지어야죠. 가족인데. 다 가족인데. 가족은 솔직히 해야지. 뽑아버릴 거야. 도끼로 다 잡초 뽑아버려. 도끼로. 오, 토마토 나이스. 도끼로 다, 도끼로 다 뽑아버려. 천장은 안 할 거임. 맞다, 나 문도 달아야 되는데 왜 문 달 데를 안 만들었지? 문 달 데를 빨리 만들어야지. 문 달 데. 어, 나 나 진짜 토마토. 왠지 은근 도끼로 하니까 도끼로 하니까 토마토 잘 나오는 것 같은 기분 탓인가 이게. 아, 이게 기분 탓인가 또 이게. 어, 침대 만들어야지. 어때? 크래프팅 테이블. 침대. 여기에 설치하고 짜잔. 천장은 천장도 아니 천장이래. 아, 천, 아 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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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도 이걸로 할 거예요. 바닥도 할 거예요. 로로로로로 로로로 안돼. 넷, 여덟, 딱. 너무 느려. 으, 잡았다. 아, 나 갑바 내구도 짜증나. 셋, 어, 둘, 셋. 제가 천장을 한 다음에 유리로 할 거예요. 아이고야, 아이고, 아이고. 집을 짓고, 또 요래요래 집을 짓고, 또 요래요래 집을 짓고. 어, 나무가 없어, 나무가. 나무 좀 구하자, 나무 좀. 나무 좀 주세요. 내가 매면 되지. 왜 나한테 장전이냐?
응? 나 나무 많았네. 나무 괜히 캤네. 딱 이 정도면? 너무 많네. 음, 로로로 로로로 다다닷 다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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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닷. 제가 아직 폰이 없거든요. 폰 바꾸면 딴 걸로 그거 할 거예요. 방송. 딴 폰. 그러니까 이 폰, 이 폰으로 보, 어, 보, 못 보신 분들은 이 폰으로 보고, 다 보신 분들은 제가 폰 사면 글로 보세요. 알았죠? 어딨지? 문, 도어, 뚜핫, 어, 어, 됐다. 됐어. 네, 집 완. 다음에 이제 어? 화로 어딨지? 나 화로 못 만듦? 설마? 있지. 됐다. 여섯 개만 됐어. 됐어. 어, 집 완성. 밑에 해야 돼. 아니, 밑에 안 할 거야. 귀찮아. 집 완성이야. 이제 땅, 이제 여기다가 set, set spawn을 해야겠어. 스폰 포인트. 에, 또 오나? 제발. 과연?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스폰! 어디서 스폰 완전히. 스폰 됐어. 자, 확인했으니 오늘, 오늘은 어 걸리는 줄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집도 만들었고, 잠깐만, 문 잘못 달았어. 어, 됐다.
오, 됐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 편에 계속. 예. 뿅.